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년 구월 삼일 구월을 맞이한 첫째 주 일요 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배당 승부사 강팀장과 새벽조교 지킴이 강백호가 함께 풀어보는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일요 경마 구경주에서 이벤트 경주죠. 어, 제오 회 제주특별도지사배 그 특별경 대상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암말 한정 경주로 펼쳐지는 만큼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월초 경마답게 이번 주 일요 경마도 토요 경마에 이어서 출전 두수는 많지 않습니다. 아마도 저희 방송 잘 꼼꼼하게 체크를 하신다면 현장에서 베팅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번 주도 내용을 많은 좋은 내용이 많죠?
예, 예.
어, 음,
노려볼 경주도 많고 또 알려드려야, 알려드려야 될 내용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좋은 내용을 경마팬들께 에, 제공해 주시길 바라면서 강 팀장이 준비한 현장 승부처 팔 경주는 특급 승부처가 되겠고요.
예, 예.
십 경주 메인 승부처. 아, 후반부에 내용이 좋은 마필들이 있다고 하니까 팔 경주 특급, 십 경주 메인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고, 강백호는 일찌감치 한번 쇼부를 볼 겁니다. 삼 경주, 사 경주에서 한번 때려박자, 때려먹자. 아, 배당을 노리는 마필을 놓고 때리는 만큼 강백호는 삼 경주, 사 경주, 강 팀장은 팔 경주, 십 경주, 나머지 일반 경주는 자세히 입상권 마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 팀장과 강백호가 준비한 구월 삼일 일요 경마 일 경주부터 바로 출발합니다. 자, 일 경주 천 미터 경주가 되겠고요. 초반에 발빠른 마필들의 접전 경주. 자, 근데 이거 뭐 강력한 축만은 없는 경주죠.
그렇죠?
자, 그래도 뭐 사 번 달려라 파차이 이 주 만에 나왔는데 요건 인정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예, 예. 아, 그럼요. 이거는 일단 너무 허접한 편성이잖아요. 뚜렷한 축도 없고 또 미승리마 경주기 때문에 사 번 달려라 파차이 자신의 페이스대로만 레이스를 풀어간다 그러면 뭐 우승은 몰라도 입상의 한 자리는 충분히 차지할 공산이 크다는 점. 일단 확률적으로 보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그래도 사를 달려라 파차이를 경주의 중심 세력으로 공략하셔야 되는, 배당을 떠나서 요번 경주는 가벼운 마음으로 좀 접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오 번 아라비아 공주. <coughs> 자, 이번 그 사십이 조에서 지금 구십구 승입니다. 조교사가. 아, 백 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직전 경주에는 게이트가 상당히 외곽이었죠. 이번에는 안쪽으로 들어왔고 앞선에 나갈 수 있는 찬스.
자, 사 번, 오 번 마필이 저배당 구도인데 그래도 뭐 저배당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야 되지 않겠냐. 빅투아루가 병화훈련까지 한 만큼. 자, 문제의 마필은 바로 칠 번 덕이라는 마필인데요. 기본적인 순발력은 갖추고 있지만 최근에 모두 가서 깨진 마필이기 때문에 좀 불안 요소는 있다. 하지만 거리가 줄었고 어, 김혜선 기수 뭐 공들인 만큼 아낄 이유는 없는 마필이고, 자, 배당을 내준다라면 삼 번 어, 지공질주라는 마필인데요. 아, 이 마필도 원쿠켓 자마들이 초반 스피드는 있는데 지구력이 좀 부족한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마체는 적지만 병화훈련까지 하면서 의지를 보인 삼 번 지공질주까지 한번 관심권에 갖고 가시길 바라면서, 아, 일 경주는 사 번, 오 번이 그래도 동반 입상이 제일 유력한 경주다. 거기에 뭐 삼 번, 칠 번까지 뭐 잘 연결을 시켜서 일 경주 어, 사 번, 오 번 주력에 한번 삼 번, 칠 번까지 분산 배팅을 추천드리면서 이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이 경주 천 미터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모은 오 번 클레오. 자, 거리를 대폭 줄였고, 어, 오랜 시간 원래 지난주에 출전 예정이었는데 한 주 미뤄가면서 김혜선 기수가 정성을 들인 마필 매니피 혈통의 오 번 클레오. 자, 경주거리 천 미터 직전엔 공백이 있었고 이번 경주는 출전 주기 정상 속에 강한 훈련 소화했고 편성의 호기를 맞이한 육, 오 번을 놓고 때리는 경마다. 자, 후차권 마필 뭐가 좋을까요?
예, 일단 오 번 클레오가 워낙에 능력 마필이고 이제 교통정리를 싹 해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외선에서 강공승부 나선 팔 번 블랙캐시미어라는 마필을 좀 후차권에서 영 순위로, 아마 일 순위로 노림수를 좀 둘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빅투아르 기수, 요 마필이 이제 직전경주 빅투아르 기수가 마필의 습성을 잘 몰랐기 때문에 아쉽게 막판 대결에서 파워게임에서 밀렸는데 이번에 이제 파워 보강을 좀 분명히 했고요. 거기에 외선에서 빠른 또 직전 경주보다는 좀 더 힘 있는 걸음을 과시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구 번 카이저 퀸은 지금 그 <coughs> 페루비치가 조교를 했는데 뭐 그렇게 직전 경주에도 선행을 나갔는데 외선에서 이번에도 안쪽에 육 번 천록이라는 발빠른 마필이 있지만은 빠르게 선행권까지 나선다라면 한번 기대치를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이다. 자, 여기 사 번 화이트 펀치는 포위평 마필인데 체격은 좀 적은 반면에 자, 병화훈련까지 하면서 의지를 보였고 어, 수요일날 발주 연습을 하는데 발주도 매끄럽게 나왔습니다. 뭐 배당을 안고 있기 때문에 사 번 화이트 펀치까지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이번 경주는 오 번 클레오를 놓고 때리는 경마다. 자, 거기에 오 번 클레오를 놓고 팔 번이냐 구 번이냐 이렇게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팔 번 블랙캐시미어는 뒤가 있는 마필이고 구 번 카이저 큐는 뒤가 좀 짧은 마필이기 때문에 아, 아, 두 마리를 아, 잘 압축하셔서 공략을 하시길 바라겠고 사 번 화이트 펀치는 배당 마필로 설명을 드린 만큼 오 번을 놓고 나머지 후차권 마필 압축해서 때려보시길 바라면서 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삼 경주 어, 강백호가 준비한 현장 승부처입니다. 팔 번 아멘다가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인데 이게 마체가 좀 적습니다. 이 녀석이 대가리는 저는 아닌데요. 자, 이번 경주는 오랜 시간 주로 훈련 칼 갈고 나온 마필이 있는데 아, 새벽 훈련 시 걸음에 좋은 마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팔 번 아멘다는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뛰는 마필들이지만 나머지 마필들은 아직 걸음이 검증이 안 됐다라는 겁니다. 또 검증이 안 된 반면에 새벽 훈련 시는 걸음이 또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절대로 저배당 맞고는 아니라고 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자, 새벽 훈련 시 걸음이 아주 짱짱한 놈들이 너무 많습니다. 데뷔전을 나서는 마필들이지만 그래서 이번 경주는 팔 번 아멘다를 뒤로 돌려놓고 자, 새벽 조교 때 좋은 걸음들 보인 마필들 위주로 때리는데요. 분명한 것은 중배당도 나올 수 있는 만큼 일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사경주인데요. 자, 삼 경주에 먹은 자금을 여기다 반 딱 잘라서 때리면 일요경마 그냥 집에 돌아가셔도 됩니다. 왜? 이번 경주는 무제한 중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겁니다. 아마도 현장에서는 삼 번 액톤 신화, 팔 번 사이먼 리치. 자, 이 두 마리가 깜빡이 막권인데요. 절대로 두 마리가 동반 입상이 어렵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왜냐? 그 틈새를 노려볼 새벽 조교 우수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는데요. 강백호는 좀 우수 마필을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는데 제 눈에는 딱 눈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자, 사경주는 무조건 뭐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을 놓고 때리는 만큼 꼭 함께해 주시길 하시, 하신다라면 한번 좋은 결과로 경마팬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국산 오 등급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팔 번 엑설런트 퀸. 뭐 페로비치가 열심히 주로 훈련을 했고 뭐 편성의 호기를 맞이했고 암말 한정 경주이기 때문에 오히려 천삼백 늘어난 거리가 유리하겠고, 자, 직전에 정준이가 입상을 시켰는데 정준이를 좀 태워줬으면 얼마나 이쁠까요? 왜 페로비치를 태웠을까요? 못 믿어서 그럴까요? 뭐 그거는 뭐 이십칠 조의 <coughs> 마방의 사정이고, 뭐 팔 번은 제가 봤을 때는 훈련 상태라든지 마필의 능력이라든지 여기에서는 와야 된다. 그렇다면 대한세력이 육 번 브레이커, 이거 훈련 상태가 너무 좋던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거 뭐 선행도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안쪽에 일 번 샤인킨이라는 이제 발빠른 마필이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육 번 브레이브업은 좀 안정된 선행마고 일 번 샤인킨은 좀 스타트가 좀 들쭉날쭉하거든요. 오히려 앞선 공략을 노린다면 육 번 브레이브업이 좋습니다. 특히나 잉그란디어 자마들이 그렇듯이 조금 늦게 올라오는 좀 대기만성형 마필들이 많아요. 근데 육 번 브레이브업 같은 경우는 최근 행보나 또 <coughs> 탄력이나 뚝심을 자랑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조레우스의 파이팅 넘치는 기승술이라면 선행 외곽 강공승부라는 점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칠 번 스타 퍼펙트, 요것도 직전에 좀 배당을 터뜨리면서 이변을 내줬는데, 아, 요것도 김혜선 기수가 아주 정성을 들이면서 훈련을 했고, 뭐 직전 걸음이 우연은 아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왜냐면은 브레이크업이 불량주로에서 이십일 초대 걸음이라면 칠 번 스타 퍼펙트는 정상적인 주로에서 이십일 초대라면 이번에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다. 자, 일 번 샤인퀸이 문제인데 이게 마차가 좀 적어서 안쪽에서 편안하게 선행을 가야 되는데 만약에 몸싸움을 한다라면 좀 일말의 불안 요소는 있지만은 안토니오 기수 강하게 몰아내죠, 선행권에. 자, 일 번 샤인퀸까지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길 바라면서, 자, 구 번 드림로켓은 상당히 좀 무겁습니다. 훈련 때 말이 좀 나가질 않고요. 그래서 오히려 팔 번 엑설런트 퀸을 넣고 일 번, 육 번, 칠 번 안에서 한번 마권을 정리해서 때려야 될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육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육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가 되겠고요. 이번 경주는 사 번 트리커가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모으고 부담 중량은 늘었지만 훈련 상태 끝내주게 좋은데 어, 뭐 연일 강한 훈련을 했고 사 번 트리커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요게 이제 칠 주 주기가 약간 길어졌죠. 칠 주 만에 나왔는데 그게 이제 간단한, 간단하면 좀 더 그렇고 약간의 이제 요배통 여파가 있었어요. 요배통은 이제 훈련을 강하게 하거나 운동기 질환의 일종인데요. 허리 쪽에, 말로 얘기하면, 사람으로 얘기하면 허리 쪽에 약간의 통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배통 여파로 인해서 칠 주 만에 나온 거니까 또 그 차원에서 말이 좋은 말이다 보니까 아끼고, 또 임봉춘 조교사가 그래요. 말을 막 무작정 막 쓰는 조교사가 아니라 또 크리스찬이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또 굉장히 믿음이 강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그래서 좀 말을 보호하고 좀 사랑하고 그런 애마심이라 그럴까요? 좀 그런 게 굉장히 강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사 번 트리커를 칠 주 만에 나온 거니까 요거 왜 칠 주 만에 나왔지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능력대로 보시고, 다만 이제 부담 중량이 이제 직전 대비 삼 킬로그램이 늘었다는 거, 이제 그 점이 변수거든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땐 전개가 경마에선 우선이거든요. 근데 전개상 가장 유리한 마필은 그래도 사 번 트리커, 또 직전 경주 보여준 액면이라면 이번 경주 직전 경주 걸음만 띄워준다면 이번 경주 입상권 전력에 의해서 이 사 번 트리커는 인정을 좀 해주시는 게 맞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현장에서는 삼 번 적벽신화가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인데 직전 경주에 제가 현장에서 한번 강하게 노렸습니다. 대가리를 놓고 때려서 선행은 나갔는데 힘이 좀 덜 차서 직선 구간 이백이십 미터에서 내측으로 사행길을 보이면서 마지막에 아쉽게 삼 착. 자, 그런데 이 같이 뛰었던 마필이 프라임 뮤닝이라는 마필이 지난주에 천삼백 미터에서 어, 사 착인가를 됐거든요. 자, 근데 삼 번 적벽신화도 요번에 내측 사행길을 많이 제어를 했고 훈련 상태는 이상은 없고요.
자, 여기 이, 일 번 천지정상이 문제의 마필인데 이게 매번 훈련을 좀 세게 하다가 직전 경주에 에, 초반에 스타트도 좀 늦었지만은 사 코너 지점에서 물처먹으러 갔습니다. 외측으로 급사행을 하는 바람에 능력 재검을 받고 나왔는데, 자, 그거를 순치하기 위해서 주로를 역방향으로 조교 패턴을 바꿨던 마필인데 종반 끝걸음이 살아있는 만큼 배당권 마필이고요. 자, 오 번 크라운 브라운 챔피언. 아, 지금 이 번 엄지강호와 오 번 브라운 챔피언의 에, 두 마리를 좀 그 비교 평가를 한다면 이 번 엄지강호 같은 경우는 극단적인 선행형 마필이지만 오 번 브라운 챔피언은 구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이고요. 주행조교 검사 때 스타트는 느렸지만은 종반 올라오는 채찍 반응도가 상당히 좋았던 끝걸음이 좋은 마필인데 마무리 조교 때 국산 이 등급 빅토리오라는 마필과 병합훈련을 하는데도 전혀 뭐 밀리는 걸음이 없다라면은 데뷔 전에 아낄 이유는 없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아, 최종 마권 전략은 강 팀장께서 어, 설명을 해주신 사 번 트리커를 놓고 안정적으로 때리는 마권은 사 번, 삼 번이 일단 기본 마권이고요. 자, 오히려 뭐 십이 번 크라운 미버스도 가능성은 있겠지만은 좀 배당을 내준다라면 일 번 천지정상이라든지 오 번 브라운 챔피언 쪽이 좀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 어차피 저희는 뭐, 어, 저배당보다는 어, 좀 더 배당을 내줄 수 있는 일 번 천지정상, 오 번 브라운 챔피언을 한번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면서 육 경주 사 번을 놓고 삼 번, 일 번, 오 번. 자, 바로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칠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칠백 미터가 되겠고요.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 마지막 내선을 멋지게 끝걸음을 발휘하면서 입상에 성공을 한 구 번 불후의 명곡. 자, 이, 삼 주 만에 나왔는데 박태, 저 문세영 교수입니다.
예.
요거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사실요, 이 팔월 십삼일 오경주에 저는 이 브라운 명곡을 세게 보지 않았었어요. 그때 당시. 왜 그랬냐면 좀 현장 상태가 활기가 많이 부족했었거든요. 그런데도 소위 얘기해서 꾸역꾸역 기승술로 커버를 해서 라스트에 한 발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 나오면 저건 무조건 빼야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요. 뛰고 나서요, 말이 힘이 남아 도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컨디션이 직전하고는 백팔십 도 달라서 활기가 넘치고 정말로. 그리고 또 삼십오 조 하재영 조교사, 예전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젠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이천십팔 년 오월 달인가요? 아마 유월 달인가 그때 이제 오랜 경마장 기수와 조교사 생활을 마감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오 조 하재영 조교사는 유종의 미드를 걸기 위해서 <coughs> 최선을 다해요. 출전한 마필마다 모두 총력전을 지시하고 계시고 정말 최선을 다하는 멋진 모습이기 때문에 마방 승부의지까지 감안하면 구 번 불후의 명곡은 배당을 떠나서 경주의 중심 세력으로 인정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구 번을 놓고 배당판이 형성이 될 것 같은데 칠 번 큐피드 보이라든지 팔 번 컬러주킨 가능성은 있습니다만도 좀 더 공격적인 마필이라면 안쪽에 일 번 스트롱샤인도 내선을 파고 나와서 끝걸음을 끌어낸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고 <clears throat> 여기 삼 번 빅스카이 같은 경우도 정정희 기수 마차는 좀 적습니다만도 직전에 외선을 타고 마지막 끝걸음, 뭐 사실은 큰 능력은 지닌 마필은 아니지만 이번에도 정정희 기수가 다시 한번 이 주간에 공을 들였고 뭐 배당도 좀 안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외곽에 있는 십 번 보니너가 상당히 좀 그 걸음의 변화가 왔다라고 할까요? 자, 이 마필 자체가 그 소속주 상위군 마필과 병합훈련 시도 걸음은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구 번 불후의 명곡은 종반 끝걸음이 좋은데요. 사실 전력 차이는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린 마필들 중에서 구 번이 팔리기는 하지만은 강력한 축만은 아니다. 뭐 진짜 옛, 옛날에 뭐 터프인처럼 그렇게 센 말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직전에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했고 입상을 했고 또 마무리 조교까지 한 만큼 구 번을 놓고 때리는 게 제일 안정적이지 않느냐. 하지만 칠 번, 팔 번보다는 배당권 마필 일 번, 삼 번, 십 번 요런 마필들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러 마필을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베팅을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분산 베팅 하시라는 거죠. 뭐, 예, 터질 수도 있고 난타전인 거죠.
그렇죠. 자칫하면 터질 수가, 아, 그렇죠.
예, 예, 예.
난타전이기 때문에 음. 자, 구 번을 놓고 조심해서 베팅을 하셔라.
이건 그럼 현장 상태를 꼭 확인을 해야 되겠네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활기라든지 또 예시장 상태라든지 체중까지 아, 최종적으로 음.
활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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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로 상태 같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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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배, 관찰을 해서 어, 베팅을 해야 될 칠 경주. 뭐 요 정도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더
요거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조심할 경주. 이렇게 책에 써놓으셔야 돼요.
그렇죠. 아, 그렇죠.
괜히 까먹습니다. 이거 몇 경주가 강백호가 조심하라 그랬는데, 그 뛰고 나서 아 맞아 강백호가 이거 조심하라 그랬는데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미리 책에다가 조심할 경주 이렇게 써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팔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팔 경주 <coughs> 강 팀장의 특급 승부처. 어, 이번 경주는 무조건 와야 된다는 마필이 하나 있어서 특급 승부처로 공략하시죠?
예, 이게 내용이 있어요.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출주두수는 적은데 적다고 그래서 깜빡이로 그냥 끝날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쌍승식과 삼복까지 잘 연결해서 요거 알찬 마권, 알토란 같은 마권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절호의 찬스입니다. 내용도 좋고요. 정말로 이번 경기는 소위 얘기해서 자신감 있다? 뭐 이게 너무 또 과된 표정을 하면 또 우리 고현대 너무 앵신할 것 같아서 사실 부담스럽긴 한데 이번 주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기대치가 높은 경주, 아주 기대치가 큰 경주가 바로 서울 팔 경주입니다. 멋진 결과까지 이끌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경주 인기마 접전인데요. 강 팀장께서 내용이 아주 좋고 무조건 와야 된답니다. 이번 경주. 자, 그런 만큼 그 녀석을 놓고 때리는 자, 특급 승부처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구경주 일류경마의 하이라이트 경주인 제오 회 제주특별자치 도지사배 대상 경주입니다. 작년도 경주에서는 부산에 있는 마필 아, 지금 십이 번 인디언 스타가 작년도 우승 마필입니다. 그때 임성실 기수가 외곽에서 선행을 나가가지고 그대로 버티면서 아, 서울에 있는 이십구 조 터치 플라잉과 같이 동반 입상 복승식 칠십구 점 오 배, 쌍승식 이십, 이백오십오 점 이 배. 자, 그때 당시 발빠른 부산의 오뚜고뚜기와 아, 산타글로리 저배당 삼 점 칠 배가 부러진 경주입니다. 자, 문제는 일 등급부터 사 등급 마필까지 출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흔히 말해서 뭐 하위군 마필과 상위군 마필, 대학생과 국민학생까지 붙은 경주인데, 자, 암말 한정이기 때문에 자칫 이변도 나올 수 있다. 강 팀장님, 매년 이거 뭐, 어, 제주특별자치 음.
예.
도지사배 이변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죠. 가장 이변이 많이 나오는 대상 경주라면 단언컨대 바로 이 제주특별자치도사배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레이스 전개가 유리한 뭐 십이 번 인디안 스타라든지 서울에서 십 번 창세가 되든 안 되든 일단 앞장을 깔 것 같은데, 앞장을 깐다 해서 무조건 천사백을 한 바퀴 돌 수는 없습니다라고 저는 좀 판단을 하고 있는데, 좀 관심 마필 한 마리씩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어. 예, 예, 그렇죠. 이번 경주는 뭐 우리 강현님이 서두에 너무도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대상 경주라고서 맞췄다고 상금에 뭐 냉장고를 하나 더 준다거나 뭐 버스비를 더 준다거나 이거 결코 아닙니다. 똑같은 경주예요. 우리가 봤을 때 배팅하기에 오히려 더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신이 좋아하는 마필 놓고 가볍게 삼복이나 뭐 복연이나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임해 주시기를 분명히 부탁드리며 저는 딱 한 마리만 좀 관심을 추천을 드리겠는데 그 마필이 바로 칠 번 투어 로즈입니다. 칠 번 투어 로즈 같은 경우에는 빠른 출전을 감행했습니다. 이 주 만에 출전하는데 사실 직전 경주가 너무 아까웠죠. 뭐 게이트가 불리하기도 했지만 초반에 스타트가 나오자마자 바로 옆에 말들과 짜부, 그러니까 추돌이 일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말이 놀래서 고개를 들었고요. 그러니까 벌써 다른 마필들은 퍽 앞에 가는데 그때서야 이제 물려서 출발을 하는 상황. 평소보다 한 일 점 오 초 내지는 일 초 이상 늦발을 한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곽 외곽 타는데 끝걸음의 여유가 굉장히 많았던 마필이 칠 번 투어로즈입니다. 단지 조금 아쉬운 건 출주주의가 이 주 만에 나왔다는 거. 대상경주, 일반 경주는 그렇지 않은데 대상 경주를 이 주 만에 출전했다는 거, 조금 준비를 잘한 마필보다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그래서 강현님한테 이 칠 번 투어로즈의 훈련 상태를 막 적극적으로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오히려 이 주 만에 나왔는데 사 주 만에 나온 놈보다 더 싱싱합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칠 번 투어로즈 제가 봤을 때도 그렇거든요. 저는 이제 눈이 나빠서 현장에서 볼 때보다 이제 동영상으로 준비를 많이 보고 또 뒤에 우리 강현님한테 나머지는 막 상의를 하고 물어보는 스타일인데 우리 강현님이 칠 번 투어로즈에 대한 조교 상태를 너무도 또 좋게 표현해 주셔서 제가 좀 힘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칠 번 투어로즈를 좀 서두가 길었습니다. 강력한 관심마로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직전에 방해만 받지 않았으면 왔습니다. 근데 방해받고 외곽을 타다가 자, 아쉬움을 남긴 칠 번 투어로즈. 장, 강백호는 자, 구 번 블랙 사파이어. 어, 이 녀석은 이번 경주가 어떻게 보면 일 등급 승급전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직전 경주 우승에 성공을 했는데 거리를 대폭 줄였죠. 아, 상당히 앞장 뒷장이 좋은 액톤파크의 자마인데 이성재 기수. 아, 사실 부산 마필들이 우주스타를 제외하고는 다 부산에서 주로 훈련을 실시하고 왔기 때문에 조교 상태는 제가 파악을 못했습니다만도 그래도 전개 이점이라든지 막판 끝걸음이 좋은 만큼 구 번 블랙 사파이어는 어느 마권이라도 배팅권에 꼭 연결을 시켜야 될 마필이고요. 자, 특히나 이번 경주에 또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 등급 마필과 사 등급 마필들 간까지도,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등급 이 네 개 군에 있는 마필들이 뛰는 경주이기 때문에 과연 능력을 너무 과대평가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현장에서는 많은 인기를 모은 오 번 우주스타도 이번 경주는 삼 등급 경주나 마찬가지거든요. 자, 그래서 인기마, 마필의 능력을 최종적으로 꼭 파악을 해야 되겠다. 특히나 십이 번 인디안 스타 같은 경우는 작년도 우승 마필이고 레이스 전개가 너무너무 유리한 마필입니다. 왜냐? 십 번, 십일 번이 선행을 나가거든요. 근데 십이 번 인디언 스타 같은 경우는 최근에 뛰는 거는 다 좋습니다. 능력은. 근데 계속 체중이 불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백 킬로그램까지 넘어버렸습니다. 이 마필이. 그래서 또, 어, 제가 한번 물어봤더니 강 팀장님한테 물어봤더니 이게 좀 먹성이 너무 좋다고 그러니까 현장에서 꼭 체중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뭐 배때기가 이렇게 불어나왔다라면 한번 조심을 하셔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리겠고, 이번 경주는 일 번부터 십오 번 마필들이 모두 진검승부입니다. 뭐 가니 안 가니 그거는 다 쏘련 말이고 그냥 무조건 다 되는 한번 밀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필의 능력으로 한번 승부를 들어가는, 들어가는 자 승부 경주기 때문에 자, 강 팀장의 칠 번 투어로죠. 강백호의 구 번 블랙 사파이어 딱 두 마리만 추천을 드리겠고요. 나머지 마필들 뭐 현장에서 한번 최종 마권 전략을 세워보시길 바라면서 요 정도 설명드리면 될까요?
어이, 그럼요. 예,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고요.
음,
현장 상태가 이 대상 경주는 특히 그렇습니다. 전개도 그렇고 현장 상태 중요하니까요. 뭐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맞춘다 그래가지고 떼부자 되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고 십 경주, 십일 경주 이런 거 그냥 차라리 여기에 투자할 거 분산 베팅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십 경주가 되겠습니다. 십 경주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좀 감기가 걸려가지고 계속 기침을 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자, 십 경주는 일요경마 강 팀장의 메인 승부처, 아주 자신 있는 마권으로 어, 적중 확률을 아주 어, 자신하는 경주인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서울 십 경주는 메인 승부처인데요. 육 번 이백 점은 놓고 때립니다. 요거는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강팀장 약해졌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육 번 이백 점 요거 내용 좋습니다. 수, 굉장히 준비도 잘했고요. 또 경쟁력이 있어요. 다만 후차권 중에 인기 마필들의 내용이 굉장히 덜덜해요. 특히나 이번 경기는 출주 두수가 적은데 인기마들의 내용을 면면히 다 살펴볼 필요가 있고 또 파악이 된 경주입니다. 그래서 서울 십 경주는 메인 승부처로 아주 깔끔하게 적중 확률이 굉장히 높고 배당도 끝내줍니다. 우리 고객 여러분과 회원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그런 배당으로 아주 시원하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멋진 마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십일 경주 천이백 미터 육 번 오피세븐 많은 인기를 모을 건데요. 직전 데뷔전 직전에 깜짝 놀랐죠, 다들.
깜짝 놀랐어 진짜.
아, 정말 이렇게 잘 뛸 거라고 생각도 못했죠.
아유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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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오십팔 초 플랫을 꺼내놓았으니까 뭐 그냥 뭐 비록 정상 십삼 퍼센트 다습한 주로였는데, 자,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아유 그럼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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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 사실 이때 초구의 배당이요. 칠월 삼십일 초구 배당이요. 이 오피세븐 놓고 이렇게 팔렸어요.
현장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게 뭔 일이라 그러면서 이 마필에 대해서 이제, 이제 안테나를 세웠잖아요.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들어온 내용이 너무너무 그냥 뿅 선행 가서 한 바퀴가 아니라 딱 선두 압박하면서 야 무슨 이 세마가 아니라 한 사 세, 오 세말 되는 그런 경주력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서 물어봤더니 이 마필에 대해서 알아봤더니 이 마필이 북의 혈통을 직계로 받은 아주 좋은 마필입니다. 물론 이제 들어왔으니까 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발전 기대치가 굉장히 높고 지금 사십팔 초 김대근 마방에서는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까지 표현을 하냐면 기대주니까 뭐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돌킹 있잖아요. 청담도끼 이런 이제 그런 삼 세 최강자 그룹에 낄 수 있는 마필로 굉장히 특히나 이게 갱기가 그렇게 강하답니다. 그러니까 요거 요번에 이제 승급전이고 천이백이고 상대도 좀 강해졌지만 그래도 잠재력은 좀 높이 평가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육 번 오피세븐 이준철 기수 직전 경주 깜짝 우승. 기승정지 육 일을 먹고 계속 이준철 기수가 유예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거 한 거라 해가지고 또 한 육 일 지금 정지를 먹고 있거든요. 기승법 부적절로. 음. 아, 뭐 요거는 뭐 더 이상 설명드리죠. 훈련 좋고 능력되고. 자, 육 번을 놓고 때리는데 <coughs> 자, 후차권 마필이 팔 번 스모키베일. 뭐 운세영 기수가 직접 마무리 조교까지 했고, 자, 훈련 시보다는 실전에서 좀 걸음이 덜 나오지만 능력적으로 받쳐줄 수 있는 마필이고, 자, 이번 경주는 칠 번 갈라켓. 참 정말 애먹는 마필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훈련 때는 그냥 와야 됩니다. 걸음을 보면 무슨 뭐 일 등급 마필이 뛰는 것처럼 아주 파워감도 충만한데 직전에 효정이가 제대로 말머리를 못하고 뒤에서 강팔자, 이번엔 페루비치 막판 뚝심 좋습니다. 자, 이번 경주 한번 노리겠고, 한번 노려야 되겠고, 뭐 일 번 천재 일 호, 이게 전형적으로 앞에 가야 더 뛰는 마필인데 오히려 이 마필보다는 이 번 에클레어 휴머가 게이트 이 점이 좋기 때문에 기습을 한번 때리고 나온다면 이변을 노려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번 경주는 육 번 오피세븐에 붙여서 큰 배당이 안 나옵니다. 왜? 육 번이 부러져야 되는데 얘가 부러지겠습니까? 이거 끝나고 어? 이준철 기수 육 일 기승정지 먹으러 가는데, 자, 노잣돈 하는 육 번 오피세븐을 놓고 후차권 칠 번 팔 번 딱 두 방 맞권 할까요? 아니면 이 번, 이 번까지 할까요?
아유, 편하시다. 육 위 같은 건 배당 좋아요. 그래도 한 열 배 나옵니다, 이거.
아, 그렇습니까?
어, 예. 육 위 하나 더, 예를 들어서 강현님 말씀하셨잖아요.
아, 그러면은
이철경 기수가 선행만 잘 타잖아요.
잘 타죠.
또 이 번 게이트예요.
네.
일 번 천재 일 호하고 오 번 아르고 항공권만 넘어서서 단독 선행 나서면 천이백 한 바퀴.
그렇죠.
이거 선행 가면 잘 뛰잖아요. 천이백에 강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육 번을 놓고 팔 번이 기본 막권이고요. 안쪽에 이 번 에클레어 휴머, 칠 번 갈라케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자, 강팀장과 강백호가 준비한 구월 삼일, 자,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경마도 사실 월초경마라 큰 배당 아, 노리기는 좀 어렵겠지만 강 팀장의 메인 팔 경주와 특급, 아, 특급 승부처 팔 경주, 메인 십 경주 꼭 함께 후반부 해주시고 바라겠고요. 강백호가 또 삼, 사 경주 시원하게 때리면은 어, 그거 먹은 자금 가지고 어, 팔 경주, 십 경주 강 팀장의 메인과 특급 함께 해주신다면 아, 저희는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방송 추천 마필들 현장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아주 꼼꼼하게 살펴서 꼭 일요경마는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현장에서 방송 추천 마필들 가지고 다시 한번 경마팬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